너무 귀여워.
어, 자기 좀만 늦었으면 다 젖을 뻔했어.
이름 뭔데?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베이커스 오븐 보이시죠? 와, 맛있겠다. 이런 것도 맛있겠다.
난 이거 먹을 거야.
도넛. 어, 결정장애. 어떡하지? 나 초콜릿 도넛 먹을래. 아, 이거 안 먹을래. 나 이거 먹을래.
뭐?
Hi, can I have two steak and kidney pie, please? Thank you. 여러분들 사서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이거는 디저트고, 디저트는 잠시만. 파이 먼저 먹어볼게요. 우와, 파이 대박 크다.
진짜 뜨거워.
이게 파이예요. 먹어볼게요. 음, 음. 일단 이 위에 부분 완전 바삭바삭한 데가 페스츄리, 페스츄리 맛. 그 다음에 안에 고기예요, 이게. 소고기 스테이크랑 그 다음에 소 내장. 맞지? 어디라고 그랬지?
신장.
콩팥.
음.
음, 돈 빌리면은 가져간다는 그 콩팥. 스테이크 다 먹고 왔거든요. 스테이크 콩팥 파이. 뉴질랜드 전통 음식, 뭐 뉴질랜드에서 가장 많이 먹는 음식 거기 중에 하나가 파이거든요. 이런 고기 파이. 뉴질랜드 사람들은 이런 거를 많이 먹어요. 네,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는 짜라란! 이것도 크기가 진짜 커요. 먹어볼게요. 음, 음, 웬일이야. 슈크림. 음, 대박 맛있어. 음, 맛있다. 이거 그거예요. 그 파리바게뜨 같은 데서 파는 슈크림빵 있잖아요. 그 맛이랑 완전 똑같아요. 슈크림 두께 보소.
여기서부터 한 시간 반 걸린다?
어? 여기 아니었어? 아, 침 튀겼어. 아니, 아이, 그 나가면 어때요?
자기 그럼 내 면상 나간다고요.
뭐 반밖에 안 나오는데요.
자기 싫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하면 내 얼굴이 중간에 안 나온다고요. 아, 잠깐만요. 제 액정캠 부러진다고요. 아, 너무하시네요. 막 하지 마세요. 비싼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더 가야 된대요.
한 시간 반 더 가야 된다고.
아하, 멀미 나는데.
무슨 멀미야 갑자기.
<laughs> 무겁죠?
평생 멀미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아, 몰라. 아무튼 아, 팔도 저리고 지금 멀미도 할 것 같고. 여러분들 그러면 조금 이따가 또 가, 도착해서 또 찍을게요. 안녕. 슝. <laughs> 숨을 못 쉴 거예요. 숨을 못 쉴 것 같아요. 너무 배불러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아, 디저트 괜히 먹었어. 디저트 괜히 샀어. 또 오버했어요 내가. 또 영상 찍는답시고 또 디, 너무 많이 샀어. 그래서 지금은 좀 쉬어야 되거든요. 일단 바지 좀 풀게요. 배 아파요. 바, 바지. 아, 배 아파. 바지 좀 풀고 얘 지퍼도 좀 살짝 내려요. 살짝 내린 다음에 어, 잘 보이진 않죠. 아, 너무 많이 팔로우하지 마요. 너무 많이 팔로우하지 마요. 이렇게 해서 아, 좀 이제 편하게, 아, 편하게 어, 배를 좀 내밀고 있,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이너리야.
아, Goat Island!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어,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자, 일단 양을 보여드릴게요. 안녕 얘들아, 일로 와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쟤네 빨리 도망가요.
저 갑자기 하늘이 비었어. 진짜 뛰는 게 너무 웃겨.
와, 와, 오, 엄청 예쁘다. 바다 색깔. 엄청 바다가 깨끗하다. 바다가 되게 깨끗한데요? 절로 한번 가볼게요.
어.
빨리 가자!
진짜 여기 왼쪽 왼쪽.
여기? 와, 너무 예뻐. 그냥, 그냥 뭔가 멋있는 것 같아. 근데 뭐 색깔이 다르고 이런 거는 모르겠어요. 이거 드론을 이용해서 찍지 않는 이상은 이게 저희가 제 눈으로 가늠하기는 어렵고요.
맞아.
한번 가볼게요. 와, 물 진짜
저 끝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기?
와, 이거 봐.
난 안 간다. 쟤 젖으면 안 돼. <laughs> 어, 자기 좀만 늦었으면 다 젖을 뻔했어.
아,
야, 저 끝까지 가야 돼.
아, 야, 나 뒤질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캠핑, 캠핑한다, 저기는. 어디서 사람 밥 먹는 데에서 앉아가지고. 소나기가 와서 차로 후다닥 달려왔습니다. 그래도 소나기 오니까 또 다시 하늘 개. 자, 비가 소나기가 또 왔다가 또 그쳤습니다. 그래서 일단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경치 감상하다가 이제 갈게요. 아, 여러분들 같이 찍으실래요? 치즈!
너무 귀여워. 근데 저 한 놈은 예민해가지고 겁에 질렸어요. 제 남자친구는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어, 차에서 현아 비키니 화보 보고 있어요. 아휴, 너란 남자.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낮 세 시예요. 집에 가면은 다섯 시쯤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럼 바이! 그럼 이제 자기가 이거를 흩날리는 거야, 카메라를. 알겠어? 해봐. 아, 다시 다시.
아, 이 얼굴이 그 얼굴하고 다른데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게 어... <laughs> 자, 자, 자. 이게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이렇게 하고. 아, 이게 아닌데.